엘레나는 핸드폰 충전과 커피 한 잔을 위해 커피숍으로 들어옵니다. 이때 심한 기침과 함께 화장실로 가는 남자. 정신 없는 도둑자 이스라엘도 들어왔습니다. 그후 커피숍을 나서던 손님이 총에 맞고, 모든 전화는 불통입니다. 상태를 보러 나가는 청소부, 그 역시 헤드샷 TV에선 조용합니다.

타이어를모아 불을 붙입니다. 이거. 이거. 뚜껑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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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직 경찰이었던 아저씨는 총을 꺼내고 시체와 함께 지하 창고로 내려가는 그들. 창고에는 배수구가 있습니다.

와, 이리다. 이리다. 다 태워 버립니다. Necesitamos aire o en 2 minutos nos a s f i x i á i e p e r a ya, una mano, una mano. 1, 2, 3. 두려움에 밖으로 나가려는 과부 트리니. 우리 como se le pegue todo eso la h erida, a ver qué se lo quita, eh? 시간이 흐르고 밖으로 나오는 그들. 전직 경찰의 총을 발견한 나초. 남들 모르게 숨깁니다. 그리고창고에 먹을 것이 있으니 며칠 숨어있자고 제안하는데. 모든 힌트가 있는 감염자의 전화 득템. 문자를 확인하는데 <laughs> 감염자는 열이 난후 주사를 맞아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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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가 <s tus s culpa> 열이 나기 전 백신을 찾아 맞으려는 그들 하지만 화장실에서 노숙자가 먼저 발견하고 주사 한 개를 쓴 노숙자 개를 쓴 노숙자 화가 난 나초는 노숙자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싸움짱 노숙자 이때 몰래 주사기를 가지고 내려온 과부는 사고쳤습니다. 엄청 맞고 총까지 뺏긴 나초! 결국 엘레나가 들어갑니다. <렉한> 엘레나는 주사를 찾 a 만 아무도 믿 e 못합니다.

정신없는 순간 노숙자에게 복수전을 시도하는 나초 <laughs> 같이 백신을 찾으러 갑니다. 어? 어두운 틈에 종업원을 죽이려는 과부. 주사기의 머리수를 맞추기 위한 시도였죠. 그녀는 결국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주사기를 나누는데. 이렇게 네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봅니다. 쇠 파이프를 들고 나타난 노숙자. 그대로 종업원은 사망하고. 바르바! 다바 자신의 주사기를 주고 자폭하는 나초. 결국 주사도 맞고 밖으로 나오는 엘레나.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맙시다.